나 잘 거야. 나 최준이랑 자기 싫어.
네가 세균이랑 잔다고 했잖아.
싫어.
내려가.
나 최준이랑 자기 싫어.
너가 치카 안 한다고 했잖아. 안 해도 돼.
싫어. 나 네가 할 거야.
치카해 그럼.
나 못하겠다. 엄마가 도와줘야 돼.
싫은데.
싫어.
엄마가 도와준다고 할 때 네가 안 한다고 했잖아.
싫어.
내려가. 내려가.
너가 잘못했어.
누가 잘못했는데?
엄마가.
나가.
싫어. 나 엄마 자고 싶어.
세균이랑 자.
싫어.
세균이랑 자.
싫어.
치카 안 한다고 했어. 네가 분명히. 약속 시간에 네가 한다고 했어 안 했어?
안 한다. 안 한.
가.
싫어.
세균이랑 자. 가.
나 치카 하고 싶어.
안 한다며.
할 거야.
어디서 화내는 거야 지금? 약속을 누가 안 지켰는데?
서원이가 뭐 하는 거야?